자, 그 다음 다섯 번째 테마는 인성질문입니다. 인성질문이 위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제가 인성질문은 조금 더 많이 가지고 와봤어요. 자, 첫 번째가 성격의 장단점을 말해보시오. 이거는 뭐 어느 기관을 가나 어느 회사를 가나 너무 자주 나오는 질문이죠. 우리 장점을 얘기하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. 실제 여러분들이 면접 준비하시면서 나라는 캐릭터를 잘 드러낼 수 있는 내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 장점들, 강점들 많이 뽑아서 연습을 할 거잖아요. 근데 거기서 가장 어필하고 싶은 장점 한 가지를 말씀해 주시면 돼요. 그건 어렵지 않죠? 그리고 그 장점이 잘 발휘된 사례를 간단하게 덧붙여 주십니다. 근데 어려운 거는 단점이에요. 단점을 내가 내 입으로 스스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떤 단점을 말해야 할까? 예전에는 뭐 장점 같은 단점을 얘기를 해볼까? 이런 것도 좀 많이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죠. 저는 장점이 뭐든지 깊이 있게 생각을 한다. 사려 깊은 성격. 이게 저의 장점이다. 그런데 단점은 너무 사려 깊다 보니까 때로는 뭔가를 결정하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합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장점 같은 단점을 말하는 게 대세였던 때가 좀 있었어요. 근데 그런 것들은 최근에는 뭐 그렇게 많이 하는 방식은 아닙니다. 자, 단점을 얘기하실 때는요, 내가 여기 와서 일을 하는데, 내가 지원한 직무를 맡아서 일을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은, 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은 그런 단점을 말씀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단점을 단순히 내가 이런 단점이 있어요 라고 그냥 말을 하기보다는 어쨌든 단점이기 때문에 극복하려는 노력은 해야겠죠. 그래서 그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현재 이러이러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단점을 극복했습니다 라고 한다면 그건 더 이상 단점이 아닌 거겠죠. 근데 그렇게 확정 짓지 마시고 이런 단점이 있지만 그거를 잘 케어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직무를 수행하는 데에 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은 그런 단점을 하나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두 번째가 스트레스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? 이것도요, 비슷한 질문으로는 취미 생활이 뭔가요? 여가 시간에 주로 무엇을 합니까? 이런 질문들과 답변이 같이 비슷하게 나오겠죠. 내가 여가 시간에 즐기는 취미, 그런 걸 가지고 스트레스 관리할 거니까요. 결국엔 같은 질문이라 보시면 됩니다.
역시 이것도 여러분들이 실제로 하고 있는 활동들, 뭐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하는 행위들, 뭐 이런 것들을 자유롭게 말씀을 해주시면 크게 무리가 없는 질문이에요. 그런데 좀 피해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드는 거는 조금 멀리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단순히 소비로서 저는 뭐 쇼핑이 취미입니다. 뭐 먹방, 먹는 거, 자는 거, <laughs> 돈으로 사는 거 이런 것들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주식 이런 것들도 사실 주식이라는 게 뭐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이게 참 사람을 <laughs> 많이 신경 쓰이게 하죠. 아침에 눈 뜨면 확인하고 자기 전에 확인하고 수시로 업무 중에 확인하고 이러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거기에 몰두를 해버리면 아, 업무에 또 지장 주는 거 아니야? 라는 느낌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조금 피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러분들 가장 많이 말씀하시는 것들이 뭐 운동이나 독서, 음악 감상 이런 겁니다. 물론 좋아요. 그런데 그런 거 말씀하실 때도요. 단순히 저는 뭐 여가 시간에 운동으로 뭐 체력을 다집니다 라고 하기보다는 구체적인 운동 종목을 말씀해 주시는 거, 혹은 음악 감상이 취미라면 좋아하는 장르 또는 미술 작품을 보는 게 좋다면 내가 좋아하는 어떤 작가, 이렇게 던져주시는 것이 좀 차별을 둘 수 있는 답변이라는 거죠.